네. 김경래 선수와 김규리 선수의 이국입니다.
초반은 아주 잔잔하게 흘러간 상황이고요.
네.
음, 이제 이쪽이 원래 실전처럼 진행이 될 때는 보통은 이제 이렇게 놓고
어, 이 진행 참 많이 봤는데요.
네, 이런 진행은 네, 좀 봤는데 늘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는 백도 싸우는 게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모양이 아닌가 싶어요. 지금은. 원래 이제 호구 쳤을 때는 이게 없으니까 잘 안 되는데 이렇게 넘어가고 따내고 뭐 이런 전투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거든요.
네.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아무 일 없었다는 듯 그냥 이렇게 진행이 됐고, 원래 느는 것도 보통은 이제 꼬부려 잡는 것이 일반적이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실전처럼 늘게 되면 나중에 백이 밀었을 때 석점머리 얻어맞는 것이 아프기 때문에 또 받아야 되는 단점이 있죠. 일반적으로는 많이 잡는데 그냥 침투를 했고, 우선 이제 초반은 그냥 초반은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가 아니에요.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잠시 후에 벌어지는데, 예.
어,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 패, 패를 하면서
네.
지금 우상귀도 물론 백이 계속 두면 그렇게까지 큰 악수는 아닐 테지만 흑이 먼저 두는 순간에는 엄청난 예, 악수 팻감이 됩니다. 이제 서로 이제 악수 팻감을 좀 쓰다가 좌변을 침투를 했어요. 여기까지는 뭐가 뭔지 모르는, <laughs> 예, 서로 이제 흑백간에 뭐가 뭔지 모르는 장면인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김규리 선수의 큰 그림이 여기서부터 그려지는데, 지금, 지금 와서 보니까 이 모양은 흑은 그냥 한 칸 띄어야 되는 모양 아닌가요?
아,
끊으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까 전하고 똑같이 진행됐다고 가정하면
네.
아까 전에도 이렇게 실전에 잡으러 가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했다고 가정하면은 이, 이거는 너무, 너무 쉽게 안 되죠, 백이.
이 수상전은 어떤가요?
이건 너무 쉽게 안 되지 않습니까? 그냥 뭐 아무렇, 예, 그냥 쉽게 조여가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조여가도 이건 백에 예, 안 되는 모양이에요. 이, 만약 이걸 맞고 수상전하는 것도 맞고 따내고 잇고 또 다시 패를 들어가야 되는 골치 아픈 모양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으면 애초에 더 쉽게 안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빈 삼각이 조금 우선은 좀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그냥 한 칸 띄어도 큰 문제 없었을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처음에 잡으러 갈 때는 저도 일견은 좀 무리가 아닐까 싶었는데 막상 잡으러 가니까 예, 여기를 미리 단수를 치지 않은 것이 김규리 선수가 일단 선택은 잘한 거예요.
어, 만만치 않았죠. 미리 단수를 쳤다면은 백이 더 안 됐었나요?
미리 단수 쳤으면 예, 잘 안 됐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음, 이거, 이게 미리 이렇게 단수가 되는 모양이면 이렇게 단수 치고 잇고 나갈 때 뭐 원래는 이런 데 선수하고 입구자 같은 거 해야 되지 않습니까? 요거는 좀 이야기가 달라요. 사활이 많이 달라져요. 요게 잡히는 순간에는 요 한 점이 잡히니까 조여 붙이는 것도 없고 해서 이거는 잘 안 된다고 봤는데
아, 네.
그냥 잡으러 간 거는 괜찮았던 수법이에요. 이 교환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단수를 치니까 이래서는 저는 됐다고 봤거든요.
어, 그런데 의외의 곳과 엮이게 되면서 어려워졌어요.
예, 이거는 근데 어차피 여기를 메웠다고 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겠죠. 실전처럼 똑같이 진행됐다고 가정하면. 실전에 이렇게 하고 이걸 호구 쳤는데 호구 치는 거 아니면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어도 어차피 여기 하나 늘어놓고 거의 비슷한 모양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어차피 바깥쪽 탈출이 잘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실전 상황에서도 잠깐 그림을 보여드렸는데 생각보다는 탈출이 잘 안 되는 모양입니다.
어, 백이 나를 자를 해도 건너붙이니까 쉽지 않았고요.
네, 방금 전에 이 모양 말씀하신 거죠?
네.
여기 붙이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끼워서. 결국 이렇게 되는 모양이라 흑에게 어떻게 단점을 찾을 수가 없는 모양으로 보입니다. 한 수 더 줄인다고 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이미 예, 김경래 선수가 정확한 길을 찾아갔네요.
근데 이때는 김규리 선수가 이게 다 잡았다라고 본 거예요. 지금은. 설마 이 돌이 문제가 생기리라고 생각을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랬잖아요.
예, 생긴 거는 그렇게 생겼는데 막상 이게 잡으러 가니까 지금 여기서 이건 안 이을 수도 없지 않습니까? 당연히 이어야 하는데 붙이고 나서 보니까 예상외로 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있는 참고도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어차피 늘고 한 칸 뛰면 비슷하거든요.
네.
이것도 역시 늘고 나서 호구 치니까 별다른 수가 없어요. 잡으러 가고 중앙으로 탈출해도 들여다보고 이렇게 두-, 아, 뛰어서 잡으니까 이게 워낙에 두터우니까 어떻게 크게 봉쇄를 하더라도 백이 탈출할 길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전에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찌르고 끊고 버텨봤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게 잡으러 가는 수가 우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있고 여섯 수 들어가면은 따내고 일곱이 되는 거죠.
네.
여덟, 아홉. 패를 들어가고 바로 잡아도 아홉 수예요. 근데 흑은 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수거든요. 그러니까 수가 거의 비슷한데 이 기곡사를 백이 먼저 들어가서 상대에게 선패를 내주는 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 실전은 이제 백이 매우니까 흑이 아예 응수도 해주지 않고 다른 데를 이제 우하깁 쪽부터 정리해 나가면서 어, 마무리 지어 나갔는데 그 광경도 결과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깔끔했던 것 같아요. 그 김경래 선수가 잠깐, 잠깐 위기에 빠지긴 했으나 예, 호랑이한테 물려가지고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된다고 <laughs> 금방 정신을 차리고 역습에 성공을 해서는 이미 지금은 예, 백이 이기기 힘든 바둑이 됐습니다.
네.
이, 지금 상황에서는요.
다시 살펴봐도 김규리 선수가 어디가 좀 잘못 떴는지 감이 잘 안 오거든요.
음, 저도 잠깐 봤는데 저도 잘 못 찾겠어요.
네.
그냥 잡으러 가는 것을 조금 보류하고 독서해야 되나 그런 생각 정도인데 예, 순간적으로 전 된다고 봤는데 하변에 붙이고 나서는 백에게 기회가 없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아, 어.
이미 잘 안 되는 거로 보입니다. 하변 붙이고 났을 때는.
결국 김경래 선수가 수단을 잘 찾아간 바둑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위기의 상황에서 아주 적절한 대응책을 찾아내서 이기는 길을 찾아갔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이국은 화성시 팀의 김경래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